세상에서 가장 믿어야 할 사람 아빠. 그런데 그 아빠가 엄마의 죽음의 직접적인 원인이었다면 여러분은 믿으실 수 있나요? 저는 그 끔찍한 진실을 직접 마주해야 했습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남들과 크게 다르지 않은 가정에서 자랐다고 생각했습니다. 적어도 겉으로 보기에는 그랬습니다. 학교에서 친구들이 우리 집에 놀러 오면 거실에 걸린 가족 사진 속 웃는 얼굴들만 보고 너네 집 되게 화목해 보인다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저는 대답 대신 애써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 깊은 곳에는 언제나 설명할 수 없는 불안이 있었습니다. 아빠는 늘 무뚝뚝하고 쉽게 화를 내는 사람이었습니다. 퇴근하고 들어오면 술부터 찾았고 술잔이 몇 번 오갈 때쯤이면 엄마에게 쏘아붙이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밥상이 왜 이 모양이야? 애 교육은 제대로 시키는 거야?
엄마는 늘 작은 목소리로 미안해요라고 대답했습니다. 저는 그때마다 속이 답답했습니다. 엄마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늘 그런 소리를 들어야 할까? 하지만 엄마는 저를 꼭 안아주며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괜찮아. 네 아빠도 힘들어서 그래. 그냥 조금만 참으면 돼.
어린 마음에도 저는 알았습니다. 그건 단순히 힘들어서가 아니라 아빠라는 사람의 본성 같은 거라는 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마는 우리 가족을 지키려 애썼습니다. 새벽같이 일어나 아빠 도시락을 싸고 낮에는 일을 나갔다 와서도 집안일을 도맡았습니다. 저에게는 언제나 따뜻한 미소를 지어 보였고 학교 준비물 하나 빠뜨린 적이 없도록 챙겨주셨습니다. 제게 엄마는 세상의 전부였고 저는 그 품에 안겨 있을 때만이 안전하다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아빠는 그런 엄마를 당연하게만 여겼습니다. 감사하다는 말은커녕 엄마의 노력을 무시하고 때로는 하찮게 깎아내렸습니다. 내가 하는 게 뭐 있다고 힘들다 타령이냐. 그 말에 엄마는 잠시 멈칫했지만 이내 아무렇지 않은 듯 웃으며 제 밥그릇에 반찬을 더 올려주셨습니다. 그 시절에 저는 아빠는 무서운 존재, 엄마는 보호자라는 단순한 도식 속에서 자라났습니다. 세상 모든 가정이 다 그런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집에 평범해 보이던 일상은 이미 오래전부터 금이 가 있었던 거라는 것을.
제가 고3이 되던 해 집안 공기가 조금 더 무겁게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아빠가 다니던 회사에서 문제가 생겼고 곧 퇴직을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때는 잘 몰랐지만 아빠가 자발적 퇴직을 한 게 아니라 사실상 쫓겨나다시피 회사를 나온 것이었습니다. 아빠는 사업을 해보겠다며 돈을 모으고 여기저기 빌려서 작은 가게를 열었습니다. 엄마는 불안해했지만 아빠는 고집을 꺾지 않았습니다. 내가 이대로 무너질 것 같아? 두고 봐. 곧 크게 벌어올 거야. 그렇게 시작된 사업은 몇 달도 버티지 못했습니다. 빚만 남기고 가게 문은 닫혔습니다. 그 후로 집안은 빚쟁이들의 발자국 소리로 가득했습니다. 현관문 초인종이 울릴 때마다 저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고 엄마는 창문 사이로 밖을 확인한 뒤 조용히 불을 꺼버리곤 했습니다. 저녁 식탁 위에는 점점 반찬이 줄어들었고 엄마 얼굴은 눈에 띄게 야위어 갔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아빠는 점점 더 집착하는 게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보험이었습니다.
요즘 같은 세상엔 보험이 답이야. 혹시 모르잖아.
아빠는 술자리에서도 빚 때문에 언성을 높일 때도 늘 보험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저는 그게 그냥 돈 없는 집의 불안함 때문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돌아보면 그때 이미 뭔가 계획이 시작되고 있었던 것 같아 섬뜩합니다. 엄마는 그럴 때마다 됐어요. 그냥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라고 말하며 아빠를 말리려 했습니다. 하지만 아빠는 엄마 몰래 보험 설계사와 전화를 하고 서류를 작성했습니다. 나중에야 알았지만 그때 아빠는 엄마 명의의 보험을 여러 개 들어놓고 있었습니다. 집안의 균열은 점점 커졌습니다. 아빠는 술에 취해 들어와 엄마에게 화풀이를 했습니다.
네가 뭘 좀 도와줬으면 내가 이 지경이 됐겠냐?
엄마는 조용히 고개를 숙였고 저는 방문 틈새로 그 장면을 보며 이를 악물었습니다. 제 안에서 무언가 부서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그때부터 아빠를 단순히 무섭게만 본 게 아니라 이해할 수 없는 존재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왜 가장이어야 할 사람이 집을 더 힘들게 만드는 걸까? 왜 나를 지켜주지 않고 오히려 두려움의 대상이 되는 걸까? 그리고 그 균열은 곧 돌이킬 수 없는 파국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몰랐습니다. 엄마가 곧 아주 의문스러운 방식으로 제 곁에서 사라지게 될 거라는 사실을. 그날의 기억은 아직도 제 머릿속에 생생합니다.
퇴근 후 집에 들어왔을 때 거실은 이상하리만큼 조용했습니다. 불도 제대로 켜져 있지 않았고 부엌에서는 낯선 약 냄새 같은 것이 은은하게 풍겼습니다. 저는 이상한 기분에 서둘러 엄마 방으로 달려갔습니다. 엄마는 침대 위에 누워 있었고 곁에는 빈 약봉지와 물컵이 놓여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잠든 줄 알았지만 아무리 불러도 대답이 없었습니다. 차갑게 식어가는 손끝을 붙잡는 순간 제 심장은 미친 듯이 요동쳤습니다. 저는 울부짖으며 아빠를 찾았고 급히 구급차를 불렀습니다. 병원으로 실려간 엄마는 응급처치를 받았지만 이미 많은 양의 약물이 몸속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의사는 저를 조심스레 바라보며 과다 복용입니다. 환자분이 스스로 약을 많이 드신 것 같네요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엄마는 절대로 저를 두고 그렇게 할 분이 아니었으니까요. 아빠는 옆에서 어이없다는 듯 고개를 저었습니다.
네 엄마가 원래 마음이 약했잖니. 나도 이렇게 될 줄은 몰랐다.
그 말은 이상하게 들렸습니다. 충격과 슬픔 속에서도 그 순간 저는 아빠의 목소리에서 묘한 차가움을 느꼈습니다. 마치 오래전부터 예상하고 있었던 일처럼 말이죠. 며칠 뒤 엄마는 결국 눈을 뜨지 못한 채 세상을 떠났습니다. 장례식장에서 저는 넋이 나간 채 울음을 삼켰습니다. 엄마의 사진 앞에 앉아 왜 나한테 아무 말도 없이 갔어요라며 울부짖었지만 대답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장례식 내내 아빠의 태도는 어딘가 석연치 않았습니다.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았고 조문객들에게 형식적인 인사만 건넸습니다. 게다가 이상하게도 장례가 끝나자마자 보험사 직원이 집을 찾아왔습니다. 그때 저는 알았습니다. 아빠가 이미 엄마 명의로 여러 개의 생명보험을 들어놓았다는 것을. 모두가 엄마의 죽음을 불행한 사고 혹은 스스로의 선택이라 여겼습니다. 하지만 제 가슴 속에서는 강하게 외치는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아니야. 엄마는 스스로 그런 선택을 하지 않았어. 이건 분명히 누군가가 만든 일. 그리고 그 누군가가 누구일지 저는 본능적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제 아빠라는 사실을. 엄마의 장례가 끝난 후 저는 몇 주 동안 멍한 상태로 지냈습니다. 눈을 감으면 병원 침대 위에서 차갑게 식어가던 엄마의 모습만 떠올랐고, 눈을 뜨면 영정사진 속 웃는 얼굴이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 슬픔이 옅어진다고 말했지만 제게는 오히려 반대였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슬픔은 분노로 바뀌었고 그 분노는 점점 한 사람을 향했습니다.
바로 아빠였습니다. 아빠는 엄마가 세상을 떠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아 이상할 정도로 침착했습니다. 마치 기다렸다는 듯 보험사와 연락을 주고받았고 서류를 챙기며 금전적인 문제에만 몰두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지켜보며 섬뜩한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아내를 잃은 남편이라면 최소한 슬픔에 잠겨 있어야 하는 것 아닌가요? 게다가 엄마가 돌아가시기 전날 밤의 기억이 자꾸만 떠올랐습니다. 엄마는 제 손을 꼭 잡고 이상한 말을 하셨습니다.
아빠를 조심해.
그 순간은 그저 부부 싸움 때문에 하신 말씀이라고 생각했지만 지금에 와서 곱씹어 보면 그것은 마지막으로 남긴 경고였던 것 같았습니다. 저는 엄마의 유품을 정리하다가 몇 장의 메모를 발견했습니다. 엄마의 글씨로 적힌 짧은 문장들이었습니다.
요즘 들어 남편이 자꾸 약을 챙겨준다. 내가 먹는 약 봉지랑 다르게 바뀐 것 같다. 무섭다. 혹시라도 내가 잘못되는 건 아닐까.
그 메모를 읽는 순간 저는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엄마가 이미 위험을 감지하고 있었던 겁니다. 게다가 보험 관련 서류들도 발견했습니다. 이상하게도 엄마 이름으로 된 보험이 여러 개 겹쳐져 있었고, 그중 일부는 사망 한 달 전쯤 갱신된 기록이 있었습니다. 서류 곳곳에 남아있는 필체는 확실히 아빠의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에는 하나의 결론만 맴돌았습니다. 엄마의 죽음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야. 아빠가 꾸민 일이야. 하지만 그 진실을 드러내려면 확실한 증거가 필요했습니다. 그냥 감정에 휩쓸려 아빠를 고발할 수는 없었으니까요. 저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엄마, 제가 끝까지 밝혀낼게요. 절대로 혼자 억울하게 가시게 두지 않을 거예요. 그날 이후 제 삶의 목표는 단 하나였습니다. 엄마가 죽게 된 진짜 이유를 밝혀내는 것. 하지만 상대가 아빠라는 사실은 제 마음을 수십 번도 넘게 흔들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믿어야 할 사람이 동시에 가장 철저히 의심해야 할 대상이라니. 저는 먼저 엄마가 남겨둔 메모를 경찰에 가져갔습니다. 하지만 담당 형사의 반응은 차가웠습니다.
이 정도로는 입증하기 어렵습니다. 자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고 약물 사고일 수도 있어요.
그 말은 칼날처럼 제 가슴을 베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저는 엄마의 방을 다시 샅샅이 뒤졌습니다. 서랍 깊숙한 곳에서 발견한 작은 상자는 열쇠로 잠겨 있었습니다. 다행히 엄마가 늘 쓰던 열쇠 꾸러미 속에 맞는 열쇠가 있었고 상자 안에는 병원 진료 기록, 약 봉지, 그리고 손으로 적은 날짜별 메모가 들어 있었습니다. 메모에는 이런 문구가 있었습니다.
오늘도 약 봉지가 달랐다. 물어보니 남편이 약국에서 받아왔다고 한다. 의사가 바꿔준 적이 없다고 했는데 왜 약이 달라진 걸까? 혹시 내가 점점 약해지는 이유가 이 때문은 아닐까?
저는 몸서리가 쳐졌습니다. 엄마는 이미 자신의 죽음을 예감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보험 서류를 살펴보던 중 아빠가 엄마 몰래 서명한 흔적이 발견되었습니다. 서명란에는 분명 엄마 이름이 적혀 있었지만 글씨체는 익숙한 아빠의 것이었습니다. 필적을 비교하니 확실히 달랐습니다. 저는 이 자료들을 모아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변호사는 진지한 얼굴로 말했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문제 제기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험사 기록, 그리고 약물의 성분 분석이 필요합니다.
저는 다시 병원을 찾았습니다. 담당 의사에게 부탁해 엄마가 복용하던 약의 성분을 재검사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엄마가 원래 처방받은 약에는 없는 강한 진정제가 섞여 있었던 겁니다. 그 약은 대량 복용 시 호흡을 억제해 목숨을 위협할 수 있는 약물이었습니다. 모든 퍼즐이 하나씩 맞춰지고 있었습니다. 엄마의 죽음, 보험금, 바뀐 약, 아빠의 서명. 이제 저는 확신했습니다. 아빠가 엄마를 죽였다. 그리고 그 이유는 보험금 때문이다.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법정까지 가져가려면 더 강력한 증거가 필요했습니다. 저는 차가운 각오를 다졌습니다. 아빠, 당신을 반드시 법정에 세우고 말 거예요. 엄마의 억울함을 풀기 전까지 나는 멈추지 않을 겁니다. 증거들이 하나둘 제 손에 쌓여갈수록 제 마음은 점점 더 무거워졌습니다. 이제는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엄마는 스스로 생을 마감한 게 아니라 아빠의 손에 의해 서서히 죽어갔다는 사실을요. 하지만 문제는 거기서부터였습니다. 경찰과 검찰은 여전히 신중했습니다.
직접적인 증거가 부족합니다. 약을 바꿔치기 한 순간을 포착해야 하는데 그건 쉽지 않습니다.
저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저는 아빠의 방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한밤중에 몰래 들어가 서랍과 장롱을 열어봤습니다. 그러다 낡은 가죽 가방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그 안에는 보험 계약서 사본, 약국 영수증, 그리고 모르는 사람과의 통화 내역이 빼곡히 적힌 수첩이 있었습니다.
영수증에는 엄마가 처방받지 않은 약 이름이 적혀 있었고, 통화 내역에는 보험 설계사와 수차례 연락한 흔적이 드러나 있었습니다. 저는 그 자료들을 사진으로 찍어 변호사에게 보냈습니다. 변호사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충분합니다. 기소를 강하게 밀어붙일 수 있어요.
하지만 아빠는 제 눈치를 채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저를 불러 앉혀 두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너 요즘 이상하다. 설마 네가 날 의심하는 건 아니겠지?
저는 심장이 멎을 것 같았지만 최대한 태연하게 대답했습니다. 아니에요, 아빠. 그냥 힘들어서 그래요. 그러자 아빠는 낮게 웃으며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네가 뭘 안다고 덤벼. 이 집안은 내가 책임지는 거야. 네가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없을 거야.
그 순간 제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엄마가 생전에 했던 마지막 말, 네 아빠를 조심해라는 경고가 머릿속을 때렸습니다. 저는 두려움에 떨었지만 동시에 더욱 확고해졌습니다. 이 사람을 반드시 멈추게 해야 한다고. 며칠 뒤 검찰은 본격적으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약국 CCTV에서 아빠가 엄마의 약을 직접 수령하는 장면이 발견됐고, 처방 변경에 서명이 조작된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모든 증거가 아빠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아빠는 마지막까지 저를 회유하려 했습니다.
네가 이렇게 하면 집안이 다 망한다. 네가 내 딸이라면 이러면 안 되지 않냐?
저는 눈물을 머금고 대답했습니다.
집안을 망친 건 아빠예요. 엄마를 죽음으로 몰아넣은 것도 아빠고요. 이제는 제가 엄마를 위해 싸울 차례예요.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편히 잠들 수 있었습니다. 두려움 속에서도 제 안에 생긴 단단한 결심이 저를 버텨주었기 때문입니다. 법정은 생각보다 더 차가웠습니다. 회색빛 돌바닥 냄새와 적막, 창 너머로 들어오는 햇빛이 한 줄기 선으로 떨어질 뿐 사람들의 표정은 모두 굳어 있었어요. 피고석에 앉아있는 아빠의 모습은 낯설었습니다. 예전 집에서 보던 무뚝뚝한 얼굴이었지만 오늘은 그 표정에 아무런 온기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검사는 차분하게 사건을 정리해 나갔습니다. 제가 모아온 문서들이 하나씩 증거로 올라갈 때마다 신문석 앞에 선 검사님은 목소리에 힘을 주며 설명했습니다. 엄마의 진료 기록, 약 봉지의 성분 분석 결과, 약국 CCTV 속 아빠의 모습, 아빠가 보험사와 주고받은 통화 내역, 그리고 필적 감정 결과까지 하나씩 쌓이는 증거는 무거운 돌처럼 피고석 쪽으로 기운 판결의 저울을 밀어붙였습니다.
피고인 신문 때 아빠는 끝내 침묵을 지키거나 나는 그런 적 없다. 나는 보험금을 노린 적 없다라고 되풀이했습니다. 변호사는 그의 말을 방어하며 공허한 의심을 제기하려 했지만 검사 쪽 증거들은 이미 촘촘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제가 법정에서 증언할 때 제 목소리는 떨렸지만 사실을 말할 때만큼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제가 증인석에 섰을 때 모든 기억이 파노라마처럼 지나갔습니다. 엄마의 손, 엄마의 마지막 메모, 장례식장에서 보험사 직원이 찾아왔던 날의 장면. 저는 숨을 크게 들이쉬고 말했습니다. 엄마는 살아있을 때 두려워하셨어요. 아빠가 건넨 약이 달라졌다고 적어두셨습니다. 저는 엄마가 스스로 그런 선택을 하지 않았다는 것을 믿습니다. 법정 안은 고요했지만 제 심장은 쿵쿵 울렸습니다. 검사는 마지막으로 판사님께 사건의 중대함을 강조했습니다.
피고는 배우자의 생명을 위협하고 금전적 이익을 취하려고 교묘하게 범죄를 계획했습니다. 가족이라는 신뢰를 무너뜨린 범행입니다.
변호인은 감정적 호소와 모호한 의문을 던지며 반격했지만 이미 증거의 무게 앞에선 설득력이 약해 보였습니다. 아빠가 피고석에서 제 쪽을 한번 보았습니다. 그 속에 담긴 건 어떤 후회도 연민도 아닌 차가운 계산뿐이었던 것 같습니다. 법정에서 저는 울지도 못했고 미소도 짓지 못했습니다. 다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이 남았습니다. 이제 진실은 공적인 자리에서 인정받을 기회를 얻었다는 사실. 엄마를 대신해 저는 침묵을 깨고 말했고 그 말들이 모여 판결의 밑바탕이 되었습니다. 판결 선고일은 비가 왔습니다. 회색 빗줄기가 창문을 타고 떨어지는 법정, 그 안의 공기는 더욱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판사님은 천천히 판결문을 읽어 내려갔습니다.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한 문장 한 문장이 제 심장을 두드렸습니다. 아빠에게 내려진 형량은 중형이었습니다. 형이 선고되는 순간 아빠는 멍하니 고개를 숙였습니다. 수갑이 채워지는 장면을 보는 경험은 이상했습니다. 저는 의외로 복잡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분노와 해방감, 죄책감과 안도의 뒤섞임. 수갑과 함께 아빠는 가족의 이름으로 짓눌렀던 과거를 단단히 묶여 반대로 돌려받는 듯 보였습니다. 법정 밖에서 몇몇 이웃과 친지는 의미심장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지만 저는 그들의 시선을 피하고 싶었습니다. 저는 차분히 고개를 돌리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아빠가 수감될 때 제가 느낀 가장 큰 감정은 마지막으로 엄마를 지켜주지 못한 죄를 바로잡은 것이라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저는 깊은 상실감도 느꼈습니다. 한 사람이 감옥에 간다고 해서 엄마가 돌아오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 사실은 제 가슴 속 깊은 곳을 비집고 들어왔습니다. 몇 달이 지나고 아빠는 감옥에서 편지를 보냈습니다. 편지에는 변명과 때로는 회유가 섞여 있었습니다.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 이 집안은 내가 책임진다라는 문장도 있었고, 내가 나를 배신했다라는 원망도 적혀 있었습니다. 편지를 읽으며 저는 이해하려 했지만 그의 말은 더 이상 제게 설득력을 주지 못했습니다. 엄마는 이제 그의 수치와 죄책에 흔들리지 않는 진실 속에 잠들어 있고, 저는 그 진실을 법정에서 확인받았습니다. 아빠가 감옥으로 들어간 뒤 집안은 적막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동정과 응원을 보냈지만 제 일상은 여전히 엄마의 부재로 무너져 있었습니다. 그래도 가끔 문득 생각합니다. 제가 법정에서 울지 않고 담담히 말할 수 있었던 건 엄마가 제게 남긴 마지막 용기였다고. 꼭 살아남아라 라는 말처럼 느껴졌습니다. 네, 오늘 사연 참 무겁고도 아픈 이야기였죠. 사랑해야 할 가족에게서 상처를 받고 그 진실을 끝까지 밝혀내야만 했던 한 딸의 이야기. 듣는 내내 마음이 복잡해지셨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서로를 지켜주고 의지하지만 때로는 그 울타리 안에서 가장 큰 상처를 주고받기도 합니다. 오늘 사연 속 주인공은 결국 아버지를 법정에 세우는 선택을 했습니다. 그것이 옳았는지 혹은 너무나 가혹한 결정이었는지는 아마 듣는 분들마다 다르게 느끼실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만약 여러분이 주인공의 자리였다면 과연 같은 선택을 하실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이 이야기가 조금 더 완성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